오늘 간만에 브런치를
간만에 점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즘 거의 저녁 무렵에 찍다가
오랜만에 낮 밝은 날에.
네, 밥 되는 음식을 먹네요.
아, 그러니까
예, 요거는 베이컨 에그 베네딕트고 요거는 소세지 롤.
소세지롤? 음, 또 이렇게 맛있는 것만 골라서 잘 시켜.
형, 그 앱 쓰세요? 리멤버? 명함 앱?
아, 뭐 쓰긴 쓰죠. 안 쓸 수 없잖아요.
음.
우리 그죠? 직장 생활하면 이제. 저는 근데 약간 조금 그 레트로 감성이라서 약간 그 종이 명함 받아서 이렇게 모아놓는 거 좋, 좋아하긴 해요.
동전 지갑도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리멤버 앱을 깔아서 이렇게 있다 보면은 리멤버에서 이렇게 그 직장인들이 고민이라고 이렇게 올린 글들, 글들이 저한테 알림으로 이렇게 와요.
네. 아, 예.
뭐, 뭐 누가 이런 글을 썼다 이런 식으로.
아, 저는 알림 그거 했는데 금지. <laughs> 안, 안.
근데 그, 거기에 보면은 막 그런 말들 많잖아요. 이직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직장이 좋을까요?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제 올드한 주제일 수 있지만은 용의 꼬리가 되는 게 좋으냐, 뱀의 머리가 되는 게 좋으냐 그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 보이더라고.
음, 용의 꼬리, 뱀의 머리.
뭐가 좋으세요?
일단 뱀의 꼬리 안 되면 다행 아니에요? <laughs> 약간 고민의 수준이 굉장히 높네요.
그러니까 내가 그 뱀인 회사에 가면은 내가 뱀의 머리가 될 수 있다는 건 좀 오만인 것 같긴 한데.
살짝 그쵸. 예.
근데 어쨌거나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근데 그쵸.
근데 어쨌거나 선택을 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형 어떤 추천을 하고 싶으세요?
예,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어, 쉽지 않네.
저는 둘 다 별로라고 말.
아, 근데 물어보는 사람은 이제 하나는 골라라 이거 아니에요? 그래도?
아니 근데 그 그치.
응. 그러니까 적당한 데를 가야 돼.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가장 좋은 건 용의 허리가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응. 아, 용의 허리. 그치, 그치.
너무 용의 머리가 되고 싶다고 하면서 그런 것에만 집착하면서 살다 보면은 사실은 뜻대로 되진 않으면서 스트레스만 받는 상황도 많이 벌어지고 일은 일대로 잘 못하고 또 오히려 묵묵하게 내가 허리 정도는 하고 있으려니 하고 생각하면서 자기 일을 책임감 있게 해나가는 게 제일 좋은데 뭐 조직은 또 좋은 조직이면 좋으니까 용의 허리 혹은 뱀의 머리보다는 아나콘다의 머리?
음.
<laughs>
음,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 어딘가에 그러니까 어
적당한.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물어보는 거겠죠. 내가 머리 하려면 뱀 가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나는 그 두 개는 둘 다 별로야.
내가 보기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무조건 골라야 돼. 그럼 뭐야? 약간 이게 지금 질문의 취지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이상적으로는 용의 허리 내가 될 수 있다. 거기 포지션을 딱 잡을 수 있다.
음, 음,
이러면은 너무 좋겠지. 근데 내가 생각해봤을 때 용을 들어가면은 꼬리밖에 안 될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뱀 정도로 가면은 내가 완전 머리일 것 같은데.
특히 시작하는 상황에서 많이 고민하는 거겠죠.
음, 그죠, 그죠.
커리어를 시작하는 상황에서.
음,
그렇다면은 저는 뱀의 압도적인 머리가 돼서 나중에 자기 인생의 용의 허리가 될 수 있을지언정 뱀의 압도적인 머리가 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음, 어, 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만 그 뱀이 좀 이렇게 너무 비실비실한 <laughs> 뱀은 아니고 좀 일도 잘 가르쳐주고
어, 그러니까 그래도 그래도 수, 수명은 좀 많이 남은 뱀, 그래도 어, <laughs> 잘 기어, 기어다니는 뱀으로.
에, 잘 기어다니는 뱀 있잖아요. 사냥도 잘하고 이런 뱀에 형 어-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저도 물론 적당한 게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만약에 둘 중에 꼭 골라야 된다고 하면 뱀의 머리 할 것 같아요.
음, 음.
제 개인적인 선택은.
개인적으로
예, 왜냐하면 저는 어떤 집단에서 내가 꼴찌라는 <laughs> 그 그걸 내가 견디지 못할 것 같아.
그 자존감.
나의 이 나약한 정신으로. 어, 차라리 내가 이 조직은 조금 어디 가서 막 내세우기 어렵더라도 그 안에서 그냥 내가 인정을 받고 사람들한테 그래도 아, 이게 내가 되게 쓸모 있는 사람이다 이런 인정을 받는 게 나한테 좀 중요할 것 같고.
맞아. 효능감.
음, 음,
자기 효능감과 자존감. 음, 음. 근데 두 가지가 다 자기 행복감과 자존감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누군가는 내가 어디 출신이에요, 내가 어디 소속이에요 라고 말하는 것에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에서 만족감을 되게 느끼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제가 예전에 이런 말을 한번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예전 회사에 다니던 동료가 자기는 이 회사를 나가고 싶은 마음도 들지만 이 회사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대. 그게 뭐냐면 학부형 모임을 가면은 되게 좋대. <laughs> 학부형 모임을 가면은 어, 나는 어느 회사 다니는 뭐 누구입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우러러 봐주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거기 가면은 이제 음, 음, 음,
근데 저는 뭐 그때 학부형이 아니, 아니니까 공감하기 좀 어려운 얘기였지만 아, 진짜 사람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뭔가 포인트?
음,
그런 것들이 되게 다르구나.
다를 수 있구나.
어,
이 질문의 포인트는 그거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학부형이고 내가 거기 가면은 막, 아, 내가 용이에요. 막 이렇게 할 수 있어.
음,
근데 용으로 돌아갔을 때 너는 진짜 우리 회사에서 진짜 최악이다.
어, 언제 나가냐? 이런, 어,
어, 약간 이거를 견디면서 이것만 보고 버틸 수 있냐는 거잖아요. 학부형 모임 생각하면서. 근데 그랬을 때 저는 어, 아무래도 이제 내가 매일매일 생활하는 이 공간에서 나랑 같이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떤 사람한테는 그래도 이게 압도적인 효능일 수 있겠죠.
맞아.
내가 어디 갔을 때 이제 예.
맞아요. 내가 용의 꼬리인 사람을 우리도 용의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 거기서 꼬리인 사람들을 봤잖아.
음, 저, 저, 저를 보면서 얘기하세요. <laughs> 지금 왜 저한테 다가오면서 얘기하세요?
형을 얘기한 게 아니라 아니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어떤 분 보면은 제가 실제로 그런 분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아유 깜짝이야. 네, 네. 음,
큰 회사에 소속돼 있는데 아무런 일도 없고 사람들한테 저분은 무슨 일 하세요 하면은 사람들이 다 막 저 없는 사람 취급해도 된다는 식으로 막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캐릭터들이 있어.
어, 어, 그런 캐릭터들이 있잖아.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한 거 아닌데 그분이랑 회의를 했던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분은 회의 들어와서 또 그냥 고개 숙이고 가만히 있다가 회의 여기까지 하죠 하면은 진짜 후닥닥닥 뛰어나간대.
아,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어, 그런 사람 있어. 그런 사람 있어.
거기서 약간 갈리는 것 같아요. 그, 그분을 보면서 아, 그래도 저 사람은 김현장이니까 행복하겠지라고 생각하는 방향이 있을 수 있는가 하면 저는 저런 상황이면 난 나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사실 뱀의 머리 쪽으로 좀 더 가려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나라면 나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네, 네. 아, 아, 아. 내가 용의 꼬리라는 걸 인지했다면.
아, 그 다음에 제가 드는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용의 꼬리를 노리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쨌거나 커리어를 계속 좋은 직장에 있어야 사람들이 나를 계속 찾아주고 이직하기도 좋고 뭔가 일도 많이 배우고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저는 용의 회사에 들어갔는데 만약에 전부 다 나한테 일을 못 한다고 해. 그럼 그 사람이 이직 기회가 저는 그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음,
솔직히 말해서.
음, 네네네.
그러니까 오로지 용이라는 조직만을 보고 갔을 때 나한테 주는 그 효능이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 왜냐면 내가 여기서 너무 못했기 때문에. 너무 못했기 때문에 사실 요즘은 어디 경력직 옮길 때 레퍼 체크를 하게 마련이고 레퍼런스 체크에서 우리 회사에서 일 제일 못했던 앤데 걔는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든 나가라고 했던 앤데 이렇게 하면
얻은 것도 별로 없고, 그죠. 그죠, 그죠. 어, 그럼 어떡해요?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어서 래퍼책 좋게 해주면 어떡해요?
아, 그런 경우들도 있긴 있더라고.
어, 어, 걔가, 걔 데려가면 안- 큰일 나는데, 이러면서.
<laughs> 아니 심지어 왜 주선해주기도 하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어, 이직처를 주선해주기도 하고 그러긴 하는데 근데 그런 게 영속적이진 않잖아요.
어, 막, 그쵸, 그쵸. 어.
그 사람이 또 거기 가서 결국은 탄로가 나고 그래서 저는 사실 그러니까 아, 내가 용의 허리 정도 될 수 있겠다 싶으면은 용을 가도 상관없지만 꼬리라도 잡고 싶다는 마음에 용을 갔을 때는 좀 이게 부작용이 크다.
아, 그쵸. 탄로가 나죠. 음, 네. 음, 그럴 수 있네.
네.
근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한다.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용의 꼬리가 될 거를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많은 경우에 우리가 하는 일들이 이거는 어떤 업계든 비슷할 것 같은데 대부분은 막 엄청난 천재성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지력이 있고 attitude가 좋고 성실하다면 충분히 어느 정도는 make up이 되는 편이라 회사에서 하는 일들이라는 게 로펌 포함해서.
음, 음, 요하지 않죠. 음,
그래서 그걸 걱정하느니 아 내가 어떤 각오로 조금 더 무조건 용의 허리가 되겠다 최소한 이걸 노리는 게 맞을 것 같고 이 생각이 든 이유가 그러니까 저도 회사 다닐 때 그런 분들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음.
왜 회의 들어와서 막 그냥 바닥만 보고 있고 심지어는 어떤 어, 시니어 파트너들이 막 아, 쟤는 왜 들어왔냐 저럴 거면 막 이런 얘기까지 들으면서도 그냥 다 꾸역꾸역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요.
투명 인간처럼. 마음 아프다. 마음 아프다, 진짜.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의 좀 선택이라고 저는 좀 느껴졌어요. 지금 그런 구체적인 사람들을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람들은 용의 꼬리를 자처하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여기에서 그 정도 해서 그냥 대신에 예, 일 많이 안 하고 안, 일 안 주잖아요, 그러면.
음, 음. 월급 받고, 음, 음, 맞아.
누가 이 꼬리한테 일을, 꼬리라고 막 자기가 그러는데 막 주고 싶지 않잖아요. 제대로 안 할 것 같으니까.
맞아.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저는 어떤 의미에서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런, 그러니까 저 테크를 타는구나.
음.
<laughs> 저렇게 버티는구나, 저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거는 자발적 용의 꼴이잖아요.
어, 근데 자발적이지 않고서 용의 꼬리가 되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근데 다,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자발적 용의 꼬리를 자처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발적 용의 꼬리를 원하지 않고 열심히만 하면 최소한 허벅지 정도까지는 온다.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꼬리까지는, 어, 그, 그쵸. 쟤는 그래도 열심히 해, 끝까지.
음, 열심히는 해.
라고 해서, 어, 그렇게만 해도 허리는 보통 되잖아요, 회사에서.
최소한.
그렇지 않아요?
그런 사람한테 맡길 일이란 건 얼마든지 있게 마련이니까.
음, 예, 예, 예.
그러네요. 형 말씀 듣고 보니까 그,
예. 그러니까 내가 막 너무 걱정을 지레해서, 아, 나는 저기 가면 무조건 꼬리야, 이러.
그래서 내가 조직을 다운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다.
그거는 조금, 예,
음, 그냥 처음부터 갈 수 있으면 가서 열심히 해보고, 어, 음, 허리, 음,
예. 열심히 해서 거기서 허리는 하자. 안 되면 무릎이라도 하자. <laughs> 그 정도?
아, 좋은 말씀이네요.
어, 좋네요, 좋네요.
그럼 결국은 일단 시작할 때는 두려움 없이 부딪혀보고, 음, 그리고 가서는 또 사람들 시선 의식하지 말고 묵묵하게 해서 최소한, 음, 그렇게 그런 접근으로 하면은 어느새 허리가 돼 있다.
음, 음. 근데 뭐, 음, 내 몫은 한다, 거기서. 어, 어,
마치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저희가 이제 십 년 차 넘어가고 이러니까 이제 그 파릇파릇하게 같이 들어갔던 그 동료들이 지금 막 시니어가 돼 있고 막 이런 경우들을 우리도 우리도 그렇고 다 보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은 진짜 다 그냥 묵묵하게 하다 보면은 어느새 그냥 그렇게 돼 있는 것 같긴 하지 않아요?
어, 맞아요.
네.
아, 저는 사실 인생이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돌이켜보면. 아, 저는 약간 고- 고등학교 특목 갖고 갈 때, 서울대 갈 때, 뭐 서울대 로스쿨 갈 때, 또 뭐 세종 들어갈 때, 매번 내가 아, 저기 가서 꼬리 같은데?
나, 어, 나도, 나도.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나도, 나도, 나도.
근데 뭐 꼬리는 아니었으니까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까?
아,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네,
제가 형 말씀 듣고 보니까 생각난 게 저도 심지어 제가 서울대 법대 면접 때 교수님이 너 수능 잘 봤냐?
네, 네, 네,
뭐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는데 제가 교수님한테 뭐라고 했냐면 저 수능 그렇게 잘 못 본 것 같은데 제가 문 닫고 들어온 것 같다고 <laughs> 이렇게.
네. 음, 그런 애들 있잖아요. 제가 딱 그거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계속 제가 문 닫고 들어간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우리가 그걸 문 닫고 들어간다고 표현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마지막으로 들어갔어. 내가 근데 그게 사실 날 되게 힘들게 했어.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냥 아, 뭐, 어, 그냥 주어진 이 여건에 난 감사하고 문 닫고 왔으니까 얼마나 다행이냐 생각하면서
내가 문 닫고 왔으니까 열심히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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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문 닫고 와서 열심히 하면 그래도 앞으로 가야죠. 그죠?
근데 그러고 나서 딱 돌아보면은 저 앞에서 문 열고 들어왔던 애들이 막 뭐, 어, 어, 생각보다 나랑 엄청난 차이가 있지도 않았고 오히려 내가 어떤 면에서 더 잘하는 것도 보이고 뭐 인정도 받고.
음, 음. 이렇게 허송세월 보내고. 음, 음, 음. 잘할 수도 있고. 어, 네.
맞아. 저도 항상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어, 네. 그래서 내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있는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는 노력으로 많이 커버가 되더라고, 항상.
난 처음에 용꼬리, 뱀머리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는 그래도 둘 중에는 뱀의 머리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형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거를 첫 시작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두려움 없이 뭐든지 부딪혀 보는 게 좋겠다.
음, 음. 그쵸, 그쵸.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딱 깨놓고 나는 용의 꼬리가 된 경우랑 뱀의 머리가 된 경우를 딱 주고 둘 중에 뭐 할래?
음, 음,
이렇게 신이 나한테 물어본다면 뱀의 머리를 할 것 같아.
음, 음,
근데 내가 용에 갈 수 있는데 근데 내가 먼저 어, 나는 저기 간 꼬리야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어, 바보 같고 꼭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나도, 나도. 일부러 뱀의 머리를. 그건 좀 바보 같은 행동일 수도 있죠. 음,
열심히 하면. 그죠. 용에 가면은 언제든지 내 밑이 있어. 왜냐하면 그냥 밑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그 정도 하고 그냥 적당히 살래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죠.
맞아, 맞아.
어,
미생의 그분 있잖아요. 미생 드라마 보셨죠?
제대로 안 봤어요.
강하늘 역할 있잖아요.
아, 강은 알죠.
자기는 오면은 진짜 화려한 일도 하고 막 엄청 인정받고 이럴 줄 알았는데 막 오탈자 같은 걸로 지적받고 맨날 막 그러면서 그런 거 보면은 사실은 들어가면서 내가 여기 가면 내가 뱀의 머리고 여기 가면 뭐 용의 꼬리고 막 이런 것 자체도 자기만의 생각일 수 있는 것 같고.
음, 음, 어떻게 보면 좀 오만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용의 꼬리가 된다는 걸 생각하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조금 오만한 거고, 내가 어떻게 알아, 거기 가서 어떻게.
음, 음. 맞아요. 그냥 가서 묵묵히 하는 거네.
음, 음.
결국 정답은 그냥
그냥 해. <laughs> 하기나 해.